안녕하세요, 육 학년 여러분. 당근쌤입니다. 육 학년 일 학기 수학 사 단원 비와 비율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교과서는 팔십이에서 팔십삼 쪽입니다. 지난 시간 복습을 하겠습니다. 주변에서 비율이 사용되는 경우에 대해 지난 시간에는 배웠었는데요. 대표적으로 타자의 타율, 용액의 진하기, 지도의 축척 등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백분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팔십이 쪽 문제 일 번입니다. 알뜰시장에서 티셔츠는 오십 벌 중 사십 벌이 판매되었고 바지는 이십 벌 중 열일곱 벌이 판매되었습니다. 티셔츠와 바지의 판매율을 비교해 봅시다 라는 문제네요. 문제를 보면 무엇을 해야죠? 바로 키포인트를 찾아라. 여기서 키포인트는 티셔츠는 오십 벌 중 사십 벌이 판매되었다와 바지는 이십 벌 중 열일곱 벌이 판매되었다입니다. 그리고 티셔츠와 바지의 판매율을 비교하는 문제죠. 여기서 판매율은 처음에 있던 물건 수에 대한 팔린 물건의 수의 비율을 뜻합니다. 정리를 하면 티셔츠는 오십 벌 중 사십 벌이 판매되었고 바지는 이십 벌 중 열일곱 벌이 판매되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제 문제를 볼까요? 티셔츠 판매량을 그림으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오십 벌 중에 사십 벌이 판매되었으니 사십 칸을 칠하면 되겠네요. 바지의 판매량을 그림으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바지는 이십 벌 중 열일곱 벌이 판매되었으니 열 개를 칠하고 일곱 칸을 더 칠하면 되겠네요. 티셔츠와 바지 중 어느 것이 더 판매되었다고 생각하나요? 자, 이거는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티셔츠라고 대답하는 친구들은 티셔츠가 사십 벌, 바지는 열일곱 벌. 그러니까 판매된 총량이 티셔츠가 훨씬 많이 팔렸기 때문에 더 많이 판매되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바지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자, 바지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은 이 판매율을 비교한 건데요. 티셔츠의 판매율은 오십 분의 사십, 바지는 이십 분의 십칠인데 이 비율들을 비교하려면 통분을 해야겠죠. 그래서 비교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교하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럼 티셔츠와 바지의 판매율을 보다 쉽게 비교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준량을 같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기준량을 같게 할 건데요. 지금 이 티셔츠는 오십 벌 중에 사십 벌을 판매했고 바지는 이십 벌 중에 열일곱 벌을 판매했으니 티셔츠와 바지의 기준량은 오십 벌과 이십 벌이죠.
이를 보기 쉽게 백 벌로 맞출 거예요. 그러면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오십 벌이 백 벌이 되었으니 가지고 있는 티셔츠의 수가 두 배가 늘어났습니다. 그렇다면 판매된 티셔츠도 같이 두 배가 늘어야겠죠. 사십의 두 배는 팔십이 되겠네요. 이 기준량을 일정한 수만큼 배를 해주면 왜 비교하는 양도 같은 수만큼 배를 해줘야 될까요? 비율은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입니다. 즉 분수 형태죠. 분수의 크기가 변하지 않지만 다른 분수로 만들려면 분모와 분자에 동일한 수로 곱하거나 나눠줘야 합니다. 즉 비율이 일정하려면 기준량 분모 부분과 비교하는 양 분자 부분도 같은 수만큼 곱하거나 나눠줘야 한다는 거죠. 여기서는 기준량을 백으로 만들 거니 기준량에 곱하기 이를 해주고 비교하는 양에도 곱하기 이를 해줍니다. 그러면 백분의 팔십이 되겠죠. 이번에는 바지를 백 벌이 있었다면 몇 벌 판매되는지 알아볼 거예요. 자, 바지가 이십 벌에서 백 벌이 되려면 이십 벌에 다섯 배를 해줘야 합니다. 그러면 비교하는 양인 열일곱 벌에도 다섯 배를 해줘야겠죠. 그럼 바지가 백 벌이 있었을 때 팔십오 벌이 판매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럼 티셔츠와 바지 중에 판매율이 더 높은 것은 무엇인가요? 같은 기준량 백 벌에서 티셔츠는 팔십 벌, 바지는 팔십오 벌이 판매된 것이니까 판매율은 바지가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 기준량을 백으로 할 때의 비율을 백분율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외워야겠죠. 이거는 정의니까. 백분율은 기호 퍼센트를 사용하여 나타냅니다. 비율 백분의 팔십오를 팔십오 퍼센트라 쓰고 팔십오 퍼센트라고 읽습니다. 이를 그림으로 확인해 볼까요? 우리 큰 정사각형 한 개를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 백 조각으로 나눴을 때 그중 하나를 비율로 나타내면 백분의 일이 되고요. 일 퍼센트라고 씁니다. 다시 큰 정사각형 한 개를 넓이와 같은 정사각형 백 조각으로 나눴을 때 그중 팔십오 개를 칠하면 비율 백분의 팔십오가 되고 팔십오 퍼센트라고 쓸 수 있습니다. 교과서 팔십삼 쪽 문제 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단의 넓이가 십사 제곱미터이고 텃밭의 넓이는 이십오 제곱미터입니다. 화단 넓이는 텃밭 넓이의 얼마인지 백분율로 나타내어 봅시다. 역시 문제를 보면 제일 먼저 키포인트를 찾아야겠죠. 이 문제에서의 키포인트는 화단의 넓이가 십사 제곱미터, 텃밭의 넓이는 이십오 제곱미터, 여기까지가 중요 키포인트 내용이고요. 화단 넓이는 텃밭 넓이의 얼마인지 백분율로 나타내라는 문제인 거죠.
정리하면 화단의 넓이는 십사 제곱미터, 텃밭의 넓이는 이십오 제곱미터입니다. 텃밭과 넓이와 같은 큰 정사각형의 화단의 넓이만큼 색칠해 보세요 라는 문제네요. 자, 텃밭의 넓이가 이십오 제곱미터인데 현재 큰 정사각형이 작은 이십오 개 정사각형으로 나누어져 있죠. 그러면 다섯 칸, 열 칸, 열네 칸을 칠하면 되겠네요. 텃밭 넓이에 대한 화단 넓이 비율을 구해보세요. 텃밭의 넓이가 기준량, 화단의 넓이가 비교하는 양인데 텃밭의 넓이는 이십오 제곱미터, 화단의 넓이는 십사 제곱미터니까 이십오분의 십사, 즉 영 점 오육입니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백 칸짜리 투명 모눈을 큰 정사각형에 겹쳐보세요 라는 문제예요. 자, 이거는 선생님이 교과서를 보면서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텃밭과 넓이와 같은 이 큰 정사각형의 화단의 넓이만큼 이미 색을 칠해놨어요. 이 큰 정사각형의 작은 정사각형 하나의 넓이는 일 제곱미터입니다. 자, 그래서 총 스물다섯 개의 칸으로 나와 있고요. 화단의 넓이는 십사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총 열네 칸이 색칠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준비물 사를 이용해서 백 칸짜리 투명 모눈을 이 큰 정사각형에 겹쳐 볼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 정사각형을 백 칸으로 나눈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는 준비물 사에 있는 백 칸짜리 투명 모눈입니다. 자, 이 투명 모눈은 이 큰 정사각형과 크기는 전체 크기는 같아요. 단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부분, 이 화단의 넓이만큼 표시를 해줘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화단의 넓이를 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줄에 이 투명 모눈은 열 칸의 정사각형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게 하나, 둘, 셋, 넷, 열 칸짜리는 네 줄이 있고요. 그러니까 사십 칸이죠. 여덟 칸짜리는 두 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열여섯 칸이 더 추가되죠. 사십 더하기 십육은 오십육입니다. 그래서 백 칸짜리 모눈 종이에 이 화단의 넓이를 표시를 하면 오십육 칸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텃밭의 넓이를 이십오 칸으로 했을 때와 백 칸으로 했을 때 화단 넓이만큼 색칠된 칸의 넓이가 같다는 것으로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자, 기준량이 이십오와 백으로 서로 달라도 두 비율은 같았음을 알 수가 있었죠. 또 하나, 기준량을 백으로 하면 백분율을 구할 수 있다는 것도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텃밭 넓이에 대한 화단 넓이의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내면 아까 백 칸짜리 모눈 종이를 덮었을 때 겹쳐진 칸이 오십육 칸이었죠. 그렇다면 백분율은 오십육 퍼센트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 문제를 보면 텃밭의 넓이를 스물다섯 칸으로 했을 때와 백 칸으로 했을 때를 비교하여 백분율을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 이것은 두 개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자, 이십오분의 십사를 기준량이 백인 비율로 나타내면 백분의 오십육이므로 오십육 퍼센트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백분율을 구하려면 비율 이십오분의 십사에 백을 곱해서 나온 값에 기호 퍼센트를 붙이면 됩니다. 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말했던 거는 이십오분의 십사를 기준량이 백인 비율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그러면 분모 이십오를 백으로 나타내야겠죠. 그러려면 이십오에다가 몇을 곱해야죠? 사를 곱해야 합니다. 자, 분모에도 사를 곱했으니 분자에도 당연히 사를 곱해야 이 비율이 변하지 않겠죠. 그렇게 해서 정답을 구하면 백분의 오십육이 나옵니다. 근데 백분의 오십육이 오십육 퍼센트라고 할 수 있으니까 비율 백분의 오십육은 오십육 퍼센트라고 쓸 수 있다라는 게 첫 번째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비율 이십오분의 십사에 백을 곱해서 나온 값에 기호 퍼센트를 붙이라는 건데요. 이는 아까 전에 했었던 방법, 이 방법에서 비율 백분의 오십육은 오십육 퍼센트라고 쓸 수 있죠. 근데 이걸 잘 생각해 보면 곱하기 백을 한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처음 비율 이십오분의 십사에다가 곱하기 백을 해도 오십육 퍼센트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비율 이십오분의 십사에 곱하기 백을 하면 오십육 퍼센트가 나온다 라는 게 두 번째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요. 기준량을 백으로 할 때의 비율을 백분율이라고 합니다. 백분율은 기호 퍼센트를 사용하여 나-, 나타내는데요. 비율 백분의 팔십오를 팔십오 퍼센트라고 쓰고 팔십오 퍼센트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백분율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자, 첫 번째, 기준량이 백인 비율로 나타내는 방법이 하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비율에 백을 곱해서 나온 값에 기호 퍼센트를 붙이는 방법이 있었어요. 쉬운 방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숙제는요, 오십육에서 오십칠 쪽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백분율이 사용되는 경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